한국의 문화와 음식이 큰 관심을 받으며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 중에서도 한국 음식은 맛있기로 정평이 자자한데요. 지금 이 순간 우리와는 조금 다른 이유로 세계를 사로잡은 의외의 한국 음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지난해 한국 라면이 미국에서 사상 최대 매출 실적을 경신하면서 현지인들의 필수 비상식량으로 자리 잡았죠. 미국 대형 유통업체인 크로거는 라면이 간식 개념에서 식사 대용으로 인식이 전환되며 구매가 늘어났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라면에 치즈나 참치캔을 추가해서 먹는 등 다양한 라면 요리법이 확산되고 있다고도 덧붙였는데요. 하지만 놀라운 것은 미국 교도소에서 가장 핫한 음식이자 재소자들이 열광하는 음식 일 위가 한국 라면이라는 것입니다. 매점에서 구하기가 힘들어 재소자들끼리 물물거래되는 물품 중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이라고도 전해졌는데요. 미국 교도소 내에서 한국 라면 한 개는 무려 담배 오 갭이나 교도소 운동복 상의와 같은 가치로 교환될 만큼 높습니다. 환산해보면 라면 한 개가 십 점 사 달러, 한화로 육천백 원 정도라고 하니 원가보다 열 배나 높은 가격인데요. 왜 이렇게까지 미국 재소자들이 라면을 사랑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이천 년대 이후 미국 교도소는 예산 감축으로 반 이상이 차가운 식사만 제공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노동과 운동으로 많은 칼로리가 소모되는 재소자들은 배고픔과 추위에 떨고 있는데요. 라면은 따뜻한 국물과 탄수화물을 고루 갖춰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최고의 보충식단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교도소에서 충돌한 흑인 재소자들과 히스패닉 재소자들이 라면을 나눠 먹으며 갈등을 치유한 과정을 담은 교도소 라면이라는 라면 조리법이 담긴 책이 출간되면서 한국 라면이 얼마나 인기인지를 짐작할 수 있게 합니다. 지난해 미국 두부 시장의 규모는 처음으로 일억 달러를 넘어서면서 한국 두부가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한국산 두부 판매량이 급증하자 풀무원은 미국 동서부에서 두부 공장 세 곳을 풀가동하고 있고 모자란 양을 한국 음성 두부 공장에서 만든 두부를 매달 백만 모 이상씩 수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두부를 찌개에 넣거나 구워서 양념간장과 곁들여 반찬으로 먹는 것과는 달리 미국에서는 단백질이 풍부한 메인 음식으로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이 놀라운데요. 메인 메뉴를 직접 고를 수 있는 식당에서도 소고기, 닭고기, 돼지고기, 생선이나 새우, 두부 중에서 선택하거나 샐러드와 다른 요리에도 단백질 보충용 토핑으로 대부분 사용되면서 인기를 얻고 있는 것이죠. 특히 코로나 확산으로 면역력 향상을 돕는 기능성 식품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면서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한 두부가 미국에서 중요한 식품으로 자리 잡은 것입니다.
한국인은 가장 맛있는 떡볶이를 꼽으라면 대부분 내가 어렸을 때 먹었던 떡볶이 맛을 찾는다고 합니다. 그만큼 떡볶이의 맛은 정의하기 힘들 만큼 다양하고 떡볶이의 세계는 무궁무진한데요. 따라서 맛을 내는 특정 요리법보다는 추억이 깃든 떡볶이를 최고로 여기는 것이죠. 최근 떡볶이는 한국 유튜버들의 먹방에서 자주 등장하면서 추억이 없는 외국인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자극적인 양념과 조미료 없이는 제맛을 내기 어렵지만 의외로 해외에서는 건강식으로 인식되고 있다는데요. 떡, 양배추, 파, 고추장, 고춧가루 등 채식 재료가 가득한 떡볶이를 완벽한 채식 요리로 분류해 식재료를 까다롭게 고르는 채식주의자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에서는 흔한 과일인 배, 그리고 그 배를 그대로 갈아 만든 것 같은 배음료는 단순한 주스의 한 종류였죠. 지난 이천십오 년 미국 남성 잡지 지큐에는 숙취해소 효능이 좋다는 한국의 배음료를 직접 실험했다라는 제목으로 호주 연방과학산업연구기구에 의뢰한 실험 결과를 공개한 기사가 실렸습니다. 실험 결과 해당 음료를 마시면 실제 숙취해소가 가능했고 두통까지 감소하는 효능이 발견됐다고 전했는데요. 이 실험을 통해 배가 숙취를 돕는다는 것이 알려지자 해외 네티즌들은 이 마법 음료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숙취가 없게 해주는 매직 드링크가 있다던데 아이디에이치라고 이름이 쓰여 있다는 글은 커뮤니티를 가득 채웠죠. 전 세계 음주자들의 관심이 지속되자 해태는 갈아 만든 배의 헛개나무 열매 추출물까지 더해 숙취해소 특허까지 획득했고 완전히 한국적인 숙취해소 음료를 출시하기까지 했습니다. 한국 유자는 햇빛과 해풍을 맞고 자라 향과 맛이 진해 전 세계에서 유일한 과일로 차별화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너무 익숙한 유자청을 해외에서는 따뜻한 물에 차로 마시는 사람은 많지 않다고 하는데요. 외국인들에게는 유리병의 액상으로 절여진 과일을 물에 타서 차로 만든다는 개념 자체가 생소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자청을 아주 향기롭고 맛있는 잼으로 인식해 빵에 발라먹는 것으로 인기가 높다고 합니다. 해외에서 잼 대용품으로 인기가 높아지자 국내 제조사들은 잼처럼 발라먹어도 된다는 안내문을 써붙이기 시작했죠. 최근에는 한류의 영향으로 한국 드라마에서 사랑하는 연인이 감기에 걸리면 타주는 차로 알려지면서 유자차의 인기는 더욱 높아져 현지 대형마트와 온라인 쇼핑몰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지난해 오월 중국 홈쇼핑에서 유자차를 판매하자 방송 개시 일 분 이십 초 만에 한국 유자차 오만 이천백칠십삼 병이 모두 완판돼 육억 원의 매출을 올리면서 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완판 신화 이후 중국의 대표 온라인 쇼핑몰 티몰에서는 한 달간 약 삼십삼만 병의 유자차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중 팔십 퍼센트는 중국이 자몽으로 만든 짝퉁 유자차고 이십 퍼센트만이 진짜 한국산이라고 합니다.
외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한국 양념은 바로 쌈장입니다. 한국을 방문해 고기와 쌈장을 넣은 쌈을 먹는 순간 바로 쌈장의 노예가 되고 만다는데요. 채소를 찍어 먹거나 쌈을 먹을 때 함께 먹는 우리와는 달리 해외에서는 쌈장을 쌈소스라고 부르며 햄버거나 핫도그, 피자, 감자튀김에는 물론 샐러드 드레싱으로도 삭삭 비벼 먹는다고 합니다. 한국 김은 연간 수출액이 오천억 원을 넘어서면서 수출국도 백여 개 나라를 돌파할 만큼 인기를 얻었습니다. 갓 지은 밥에 달걀 후라이. 김만 있으면 다른 반찬 없이도 밥 한 그릇 뚝딱할 정도로 진정한 밥도둑이죠. 하지만 해외에서 김은 밥을 싸먹는 반찬이 아닌 최고의 간식으로 인기를 얻었는데요. 영양가 높고 간편한 스낵으로 감자칩의 자리를 대신하면서 과자나 술안주, 어린이 간식 대용으로 유명해진 것입니다. 한국산 과일은 과즙이 풍부하고 깊은 향과 달콤한 맛을 동시에 갖춰 고급스러운 대표 과일로 유명합니다. 그 중에서도 딸기의 수출 성장은 크게 눈에 띄고 있는데요. 특히 고품질 딸기를 운송하는 딸기 전용 항공기까지 정기 운항되면서 해외 수출이 크게 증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동남아에서는 한국 딸기를 이용해 꽃다발 대신 딸기 부케를 만들어 연인에게 선물하는 것이 유행이라는데요. 크고 예쁘고 향이 짙을수록 비싼 가격에 팔리는 한국 딸기는 일 점 이 킬로그램이 십만 원에 거래될 정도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심심풀이 음식인 뻥튀기는 다이어트 식품으로 인기가 높지만 한없이 먹게 되는 단점이 있는데요. 휴대성이 좋고 가볍고 간단하게 먹을 수 있어서 별다른 맛은 없지만 자연 그대로의 고소한 풍미와 바삭한 식감으로 사랑받는 뻥튀기를 해외에서는 조금 다른 방법으로 먹고 있습니다. 매직팝이라는 이름의 미국 뻥튀기는 딸기맛, 계피맛, 체다 치즈맛, 양파맛, 호박맛 등 다양한 맛이 개발됐습니다. 또한 뻥튀기 자체를 먹기보다는 가운데 생크림이나 아이스크림을 넣어 샌드위치처럼 먹거나 뻥튀기 위에 좋아하는 잼, 생크림, 과일 등을 듬뿍 올려 와플처럼 먹는 것입니다. 이렇게까지 번거롭게 만들어 먹을 일인가 하는 생각도 들지만 한번 먹어보면 중독적으로 먹게 된다고 하네요. 한국인의 필수 국민 반찬 콩나물은 해외에서 잘 먹지 않는 음식으로 유명했는데요. 최근 글로벌 다큐멘터리 매체 내셔널 지오그래픽이 숙취에 좋은 전세계 아홉 가지 음식을 선정했는데 전세계를 대표하는 숙취해소 음식으로 전주 콩나물 국밥을 꼽으면서 유명세를 타게 됐습니다. 숙취 도우미, 전세계의 맛있는 치료제의 저자인 음식평론가 로렌 쇼키는 한국의 술 문화는 해장국이라는 새로운 음식의 장르가 탄생했을 정도로 확실히 자리 잡고 있다. 파와 고추, 콩나물이 들어간 해장국은 술 마신 다음날 아침에 먹는 매우 인기 있는 음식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많이 일한 만큼 많이 놀고 술을 빨리 마시는 것만큼 빨리 깨는 것으로도 유명한 우리나라에서 시작된 숙취해소 음식이자 원기회복을 위한 음식들이 전 세계에서 유행한다는 것이 놀랍기만 합니다.
이렇게 맛을 즐길 줄 아는 한국인이 만든 특별한 음식들이 폭넓게 알려져 더 많은 사람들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